안녕하세요. 오월 이십사일 우리나라 증시는 코스피 기준으로 이천육백팔십칠 점 육 포인트, 코스닥 기준으로는 팔백삼십구 점 사일 포인트에서 종가를 형성을 했는데요. 어, 일단 이천칠백 포인트를 이탈한 코스피 빠르게 회복해줘야 되는지가 이제 가장 중요하고, 코스닥도 마찬가지입니다. 오늘 전체적으로 양대 시장이 모두 매도 물량이 굉장히 강했었는데, 이유는 당연히 이 삼성전자의 에이치비엠 퀄테스트 실패 이야기가 이슈였던 것 같습니다. 코스피 같은 경우에는 삼성전자가 삼 퍼센트 이상의 급락을 보였고, 상대적으로 삼성전자가 에이치비엠 퀄테스트를 하지 않으면 에스케이하이닉스에게는 호재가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긴 했지만, sk하이닉스 또한 고점 차익 매도 물량에 대한 부담감을 통해서 마이너스 영 점 칠 퍼센트의 하강 마감을 한 오늘입니다. 반도체의 어떤 부재를 이차 전지주들이 조금은 메워줬으면 하는 개인적인 뭐 바람도 있지만, 오늘 이차전지 엘지에너지솔루션을 포함해서 포스코홀딩스도 그렇고 코스닥 시장으로 봤었을 때 에코프로비엠과 에코프로도 굉장히 좋지 못한 모습을 보이다 보니 지수가 회복하지 못하고 종가 마감을 했다고 볼 수는 있을 것 같습니다. 개별적으로 지금 뉴스 플레이가 계속 진행이 되고 있죠. 뭐 HLB, 알테오젠과 같은 뭐 제약 바이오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큰 변동성을 좀 보이고 있는데, 에이치엘비는 지속적으로 뉴스 follow-up을 좀 하셔야 될 것 같아요. 항서제약이 빠르게 에프디에이에 재신청, 재승인을 하겠다라고는 하지만 워낙 높은 위치에서 지금 밀려내려온 상황이죠. 에이치엘비는 가장 높은 가격대가 십이만 원이었다가 오늘 종가에 오만 칠백 원, 거의 뭐 오십 퍼센트, 육십 퍼센트 그 이상 하락이 나왔던 종목이니만큼 단기적인 반발세는 나올 수 있어도 추세가 완전하게 다시 살아서 돌아오기에는 여러 가지 불확실성들이 해소가 되어야 된다, 이렇게 좀 볼 수 있을 것 같고요. 대신에 알테오젠이라든지 삼천당 제약처럼 펀더멘탈에 문제가 없는 기업들은 여전히 우리들에게는 기회일 수 있겠다라고 좀 말씀을 드려보면서, 어떻게 보면 돌아오는 주 반도체 아이티가 힘을 못 쓸 때 오히려 제약바이오주들 일부 종목군들이 다시 한번 힘을 내준다면 시장의 포커스가 제약바이오로도 올 수 있지 않겠는가라는 저는 기대감도 좀 가지고 있고요. 일단 전체적으로 코스닥도 마찬가지입니다. 제약바이오 일부 종목이 힘을 내줬다라고는 하나, 이차전지가 아, 강하게 밀려 내려가고 또 반도체 소부장 기업들까지 좋지 못한 모습을 좀 보여서 지수 하락에 가속도가 좀 붙었다, 이렇게 설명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. 수급을 놓고 보게 되면 선물에서 지금 일조가 넘는 금액의 매도세가 나왔어요. 이게 이제 다음 주에 빠르게 아, 매수세로 좀 전환이 되는지 여부도 좀 체크를 해야 될 것 같고, 대신에 선물의 일조, 어떻게 보면 현물에서 외국인 삼천억, 기관 구천억 나온 거 치고 이 정도의 하락이라면 저는 잘 방어했다라는 생각이 들어요. 그래서 얼마만큼 기술적 반등이 나올지 모르겠으나 너무 겁 먹으실 필요도 없고 고민하실 필요도 저는 없다 생각이 듭니다. 일단 지금 시장은 어찌되었든 우리가 기대했던 삼성전자가 좋지 못한 모습을 좀 보인 상황이라서 새롭게 나오는 뉴스, 일정이 잡혀있는 이벤트에 조금 더 민감하게 반응할 가능성이 높죠. 돌아오는 주의 가장 큰 이벤트 중에 하나라면 결국엔 우주항공청 관련한 이슈일 수 있어서 만약에 여러분들이 단기 매수를 보신다라고 하면 컨텍, 인텔리안테크, 에이피위성처럼 오늘 지수가 이렇게 좋지 못했음에도 불구하고 지금 자리를 잘 지켜주고 있는 이러한 종목군들이 더 매력적으로 저는 보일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이 듭니다. 자, 반도체, 엔비디아의 액면 분할 이슈가 유월 육일 혹은 그 이후까지 수급의 변동성으로 이제 작용이 될 가능성이 높습니다. 그러면 반도체 종목군들을 너무 무리해서 사시기보다는 이렇게 일정과 수급 이벤트가 있을 만한 이슈에 조금 더 집중하시는 매매가 돌아오는 주에 여러분들 계좌에는 조금은 더 도움이 될 수 있는 매매 전략이 아닐까 오늘 하루를 이렇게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코스피 코스닥 지수가 사실 가야 할 자리에서 가지 못한 게 굉장히 뼈아픕니다. 우리 코스피도 이천팔백을 바라보고 있었고 코스닥도 구백 포인트를 바라보고 있었지만 그러지 못한 모습에 많은 투자자분들이 실망을 할 수도 있었던 그런 한 주, 그러한 하루. 하지만 주식시장은요, 오늘도 내일도 다음 주에도 다음 달에도 열린다라는 것을 좀 기억을 하시고 지금은 너무 조바심을 낼 필요는 없는 시장이라고 저는 이야기를 드리고 싶습니다.